잘 만들어도 모자랄 판에 가운데 빠지면 끝장나는 <laughs> 그런 트럭, 아, 그런 다리. 일로와. 가라, 힘내라. 갈 수 있다. 돌은 여전히 많다야. 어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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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거의 감시탑 따러 가려다가 감시탑보다 더 많이 뚫겠는데? 아, 여기가 길인가 보다. 아, 이렇게인가 보다.
<clears throat>
오케이, 고. 이 좁은 길을 지나가야 되는구나. 와, 씨. 아, 벌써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지고 있어. <laughs> 어떡하지? 힘내. 올라가란 말이야.
아직 맵이 하나가 더 남았다고.
어휴, 끔찍해. 뭐야, 여기 중간중간에 미션들이 계속 있어. 여기 또 스카우트 한 대 넘어져 있네. 맨날 뭐 스카우트 넘어져 있어. 망친 캠핑이래.
아니, 물 왜 이렇게 많아 여기. 짜증나네. 호버크래프트 없나?
<laughs> 진짜 호버크래프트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, 여기. 오, 잘 올라간다. 아, 이럴 때는 칸돌고기 참 잘했다니까. 다른 트럭도 못 갔겠다.
아, 근데 문제가 있다. 한 타이어가 머드 타이어 가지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눈인데 못 올라간다. 아,
누가 이렇게 다리를 예쁘게 지어놨어?
나?
뭐야? 아, 누가 이렇게 트럭을 세워놨어? 옆에.
너?
못 지나가게.
너?
누구야 이거? 파란 트럭.
어, 오씨, 조심해.
파란 트럭 길막하네.
아, 안 됐네. 못 됐어.
아, 요즘 것들은 차를 아무데나 세워놔.
그렇지. <laughs> 기름 달려있는 트럭이니 설마?
그 다리 바로 앞에 있던 트럭.
아이씨.
너 뭔가를 가지고 온 트레일러 달고 있던데? 큰 거?
아, 누구 건지 모르겠는걸?
누군지 몰라도 만나기만 해봐 아주. 왜 저렇게 절묘하게 막아놨어? 아!
아, 감시탑 바로 앞에 있는데 뭐 저걸 못 가네.
아! 씨. 안 되겠다. 그 이상한 파란 트럭을 사용해야겠다.
안 돼. 안 돼. 안 돼. 그만 내려가.
나비스구나. 화면 가리는 거 보니까.
응?
<laughs> 연기가 화면을 가리는 거 보니까 나비스타네.
<laughs> 아니, 왜 그렇게 외우고 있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너무 많이 가리는 거 아니야, 연기? 악셀 밟을 때마다 안 보여, 앞이.
아이씨. 아니, 여기, 아, 계속 내려가네.
괜찮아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카는 그런 걸 이겨낼 수 있어.
지금 못 이겨내가지고 계속 막 아양 떨고 있어, 나한테. 몇 번을 굴렀는지 모르겠어. 천천히 올라가야겠다.
차를 튜닝을 안 했더니 너무 어둡다. 헤드라이트가 구려.
원래 엄청 밝아야지 할만하는데. 밝아가지고 눈에 안 보일 정도로 돼야 되는데.
주유소다. 주유소다. 우리 얼마 만에 보는 주유소야 이게. 제대로 된 주유소.
<laughs> 러시아 주유소는 진짜 그냥 탱크로리 있지 않았나?
그러니까.
야, 소리 질러! 소리 질러!
아,
아! 어우, 아, 우리도 질렀다, 이씨. <laughs>
와, 퀘스트.
아, 아유, 커피 한잔 해야겠다. 아.
커피를 마신다고?
와, 여기 뭐 지나가라는 거야 뭐야?
아, 미션 미친.
<laughs> 그니까 꽤 걸리겠는데 깨는데?
그러니까.
내가 아까 처음에 말했던 게 메인 퀘스트 보고 말했던 거였거든?
어.
오래 걸릴 거.
<laughs> 사이드 미션이 개 많아.
근데 그게 아니었어. <laughs> 사이드가 개 많네.
아니 왜 이렇게 많아 사이드.
아, 언제 밝아져? 하루 종일 밤이야.
<laughs>
아, 저기 기찻길이구나.
<laughs>
그냥 도로인 줄 알았네. 그냥 이거 기찻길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너무 헬이야 여기.
오케이 인정. CFFFG 역시.
아, 주유소 왔냐? <laughs> 야, 여기 헬이야.
그래?
어.
그 헬 나도 같이 경험하러 간다.
나 기찻길로 가겠어.
그 정도야?
넌 잘 갈 수도 있어.
너 무슨 트럭인데?
나 캐터필러.
아, 캐터필러는 힘들어해.
아, 기찻길. 씨. 양쪽에 바퀴 두 개씩 걸치고 가고 있어.
아, 캐터필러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.
<laughs> 너도 기찻길로 와.
<laughs> 지금 올라가고 있어. <laughs>
<laughs> 와, 퀘스트다. 아니, 야, 뭐야.
왜?
막혀있음.
막혀있어?
아, 애 같은 거.
옆으로 못 지나가나?
아니, 올라가. 아이씨, 올라가. 나 지금 차가 못 올라가, 기찻길을.
<laughs>
저 퀘스트인 것 같은데? 돌로 막혀있거든? 아이씨. 저거 좀 <laughs> 눌러줘. <laughs> 아!
저기 사이로 지나가면 되지 않아? <laughs>
네. 이제 퀘스트를 받으려고 그랬는데.
살려줘.
아니, 너무 좁은데, 이거?
아니야, 그 땡기다 보면 될 거야. 기다려봐. 됐어, 됐어. 시간 걸리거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, 꼈어.
<laughs>
아니, 왜 여길 못 올라와?
<laughs>
이거 야, 떨어진 돌을 하면 없어지겠는데?
뭘 해야 되는 거지?
소모품.
소모품 2개 배달하라고? 소모품을 어디서 얻는데?
길이, 아, 길이.
뭐야, 옆으로 넘어가야 되는데? 기차역?
네, 그리고 이거 옆쪽으로 돌아서 갈 수가 있나?
야, 근데 이건 트레일러 가져와야겠다, 이거.
아, 근데 일단은 가자. 가보자. 아, 근데 언제 아침 되냐?
너 트레일러 없잖아, 그지?
어, 나 이거 그냥 길 뚫으려고 가지고 온 건데. 아, 누가 돌을 이렇게 쌓아놨어, 여기다가.
너 거기 가고 있어봐. 나 트레일러 가져올게.
아, 아, 이거 못 가겠는데?
한번 꺼내줘?
아니,
잘할 수 있겠지. 갈게.
<laughs> 돌 어떻게 올라가지?
머드 타이어냐?
아, 아니. 어, 올라가지네? 안 올라가지네? 올라오면 될 것 같아.
아, 답답해도 천천히 가야겠다, 여기는. 아, 바로 그냥 자동 기어 넣어버렸죠? 윈치가 해결해줄 거야.
아, 옆으로 갈 수 있네.
간다.
왜 글로 가냐?
그러니까 후회하고 있어. 그래도 생각보다 <laughs> 잘 왔어. 오케이, 좋아.
계속 또 붙었다. 밤 근데 왜 이렇게 기냐?
그니까 <laughs> 해가 안 떠. 아, 뜬다, 해 뜬다. 이제 뜨네.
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라는 속담을 이용을 해서 얘기해봤어. 어때, 쩔지? 다 계획된 거다 이 말이야. 한마디라도 해줘.
역시 신짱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연기 때문에 앞에 하나도 안 보이네. 오, 잠깐만!
와, 눈 내린다.
오이씨, 살았다.
도착.
와씨, 큰일 날 뻔했네.
아따.
야, 누웠는데 일어섰어.
여기 소모품 있으면 레전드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소모품 있다.
그러니까 기차역이잖아. 그래서 지금 트레일러 가지러 간 거야.
저기 다리가 하나 또 부서져 있네?
뭐 필요하대?
가봐야 돼. 맵에서 봐.
내가 다 여기서 챙겨올게 미리.
안 부서진 다리가 없네? 아니, 길이 해가 좀 느리게 뜬다?
그니까. 딱.
설마 캐나다라고 현실 고증한 건가?
그런 거 같아 내가 볼 때. 근데 러시아는 왜 그랬지? 더 높을 텐데. 아닌가?
하지 않을까?
근데 아직도 밤 9시, 밤 4시야.
아, 그래?
응. 뭐뭐 필요해?
오케이, 좋아.
나무?
열어봐. 기다려. 봐.
나무 판자네.
아이씨. 아니, 왜 안 꺼져? 퀘스트 창이. <laughs> 너 뭔데?
<laughs>
<laughs> 퀘스트 창 안 꺼짐.
M 눌러봐, M.
아, 다시, 아, 재시작하니까 됐다. 퀘스트 재시작했어.
<laughs> 아, 오케이. 나무 판자 챙겨갈게.
아, 이걸 만들어야지 건너갈 수 있구나. 아, 와, 근데 너무 멀다, 여기.
맵이 생각보다 작길래 괜찮겠다 싶었는데 일단 미션도 많은데
너무 멀어.
하나하나가 멀어.
차고가 하나 더 있을 리가 없지.
얘는 또 뭐에 걸린 거지?
병에 걸렸겠지.
아, 암이 아니라 다행이네. 어?
강 건널 수 없을 것 같다.
아니 진짜 뭐에 걸린 거지? 왜 안 보이지?
저거로 저거로 돌아가. <clears throat> 내가 이걸 가져왔지? 스카우트 가지고. 약간 타이가급의 성능을 기대하고 얘를 가져왔는데 아니었어.
어림도 없는 소리.
야, 근데 이렇게 못 갔었나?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
그니까. 아니야, 이 정도 아니었어. 난 뭐에 낀 거지 지금 이거? 왜 못 가지?
어, 어디 있어? <clears throat> 우리 이제 곧 있으면은 대구에서 1주년 맞겠네.
맞아. 시간 개빠르네. 한 것도 없는데 빠르네. 아, 한 건 개많지? 아니 왜 이렇게 못 가, 씨.
와, 이제 해 뜨네.
아, 됐다.
드디어 해 떴다.
해가 너무 반갑다. 아, 겨우 넘어왔네. 아씨. 아, 스트레스 받아.
<clears throat>
뭐야, 나무 판자 하나 있네, 여기. 아.
<laughs>
아니네, 아니다. 두 개 있다.
아, 나 flatbed 가져올 걸 그냥 맨몸으로 와가지고.
아, 왜 안 가져왔어?
그니까 왜 안 가졌냐고.
내 말이.
이래서 젊은 애들은 안 돼.
너 크레인도 없지?
어허. 아니, 맨몸이야.
아, 미치겠네. 아, 이거 스카우트 트레일러에 실어져 있어가지고
아,
그냥 끌고 가야겠다.
내가 도적을 데려와야 되나? 독거를 데려와야 되나? 설마 이곳이 차고는 아니겠지?
차고가 될 것 같이 생긴 그런 곳이 있기는 했었어, 아까.
차고같이 생겼는데?
그래?
여기? 어? 어? 어?
응?
나 트럭 하나 언락함.
오, 나이스.
새로운 트럭.
더 열심히 일하라는 뜻이지.
뭐야 이거? 퀘스트가 뭔 튜토리얼이야.
야, 나 여기 아예 꼈어.
아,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냐.
음, 주위에 뭐 없나? 트럭? 하나 있네.
수동 하역 연습?
저 무슨 크레인 같은, 저 뭐야, 포크리프트 같은 걸로 포크리프트 언락했는데 그걸로 뭐 하는 것 같아.
오. 어떻게 쓰는 거야?
지금 타고 있어?
음.